본격적으로 이제 좀 많이 이게 좀 귀신들을 본다고 해야 되나? 집에서도 <laughs> 무서운 그런 말들을 좀 많이 들었고 공황장애까지 오더라고요.
아,
그렇게 응급실에 자꾸 실려가더라고요. 호흡이 좀 안 돼가지고.
어,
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에서 신령님 모시고 살아가는 갓 신내림 받은 애동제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선생님께서 신내림 받으신 지 정말 며칠 안 됐죠?
네. 음.
어, 신내림 받고 나서 되게 정신이 없으셨을 텐데요. 어, 또 이제 기도를 많이 다녀오셨다고 했어요.
네, 맞아요.
신어머니랑.
네, 네.
어, 선생님께서 이제 맨 처음에 지- 질문 드리고 싶은 부분이 왜 신내림을 받게 되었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래서 그 안에는 많은 것들이 있을 텐데 첫 번째 이제 신병이 어떻게 왔을까요?
음. 어, 어, 일단은 좀, 어, 난 고등학교 때부터 좀 원래 가위눌림은 있었는데, 그거는 이제 보통 사람들도 있는 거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그러면서 그냥 살아가다가 이제 결혼하고 나서 본격적으로는 둘째 출산하고 나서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제 좀 많이 이게 좀 귀신들을 본다고 해야 되나? 집에서도.
아, 집 안에서 선생님이 직접 귀신을 보신 거예요?
네, 좀 보고 그리고 이제 좀 많이 들렸어요. 근데 좀 <laughs> 무서운 그런 말들을 좀 많이 들었고 그러고 나서 그것조차도 그냥 내가 좀 회사 생활하다 보니까 피곤해서 스트레스로 인해서 그런가 보다 했는데 이제 마지막은 이제 공황장애까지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회사만 출근하면 그렇게 응급실에 자꾸 실려가더라고요.
음,
호흡이 좀 안 돼가지고.
어, 그럼 건강상의 문제도 있었고 어떤 집 안에서에도 문제가 있었던 건데 집 안에 아이들도 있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맞아요.
이 아이들에게 어떤 이런 신병으로 인해서 피해가 간다던가 그런 게 있었을까요?
음. 어, 어, 눈물 날 것 같아. 어, 일단,
그냥 편안하게 말씀해 주세요. 느껴지는 거 그대로.
음, 일단 병원 좀 많이 다니면서 애기들 케어가 좀 많이 안 됐죠. 갔다 오고 나서도 이제 혼자 좀 안정해야 되니까 시- 신랑이 이제 회사 갔다 와서 주로 아이들을 케어 많이 했고, 그게 계속 반복이 되다 보니까 이제, 이제 점점 덜컥 겁이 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음, 음, 음,
애기들 생각하니까.
음, 음.
음, 그래서
그 겁은 어, 어떤 겁이 났다는 걸까요?
그냥 뭐 일반적으로 다들 혹시나 이제 내가 만약에 안 받게 되면 이제 좀 이게 뭔가 집에 뭐 잘못이 된다든지 뭐 아기들한테 뭔가 피해가 간다든지 그게 제일 겁, 아기들이 제일 겁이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음, 아, 어, 그쵸.
저는.
음.
음, 음.
어, 이런 신병의 과정들을 겪어오시면서 이제 무당이 되셨잖아요.
네네.
제가 직접 또 이 내림굿 현장에 있었는데, 어, 그때 이제 신내림 좀 받은 그 당일날, 굿 당일날 좀 어떠셨어요?
<laughs> 네.
아, 받고 나서 집에 가서?
아니요, 그, 그 당일날.
그러면 당일날.
네.
그 당일까지도 저는 솔직히 이렇게 말해도 되나? 그러니까 내가 진짜 받아야 되는 사람이 맞나?
음,
이게 진짜 맞나? 라는 생각이 계속 맴돌아서 더 받기가 힘들었던 것 같아요. 자꾸 이제 이게 진짜 맞나?
음,
그러니까 자꾸 의심하고 그게 좀 제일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왜냐면 제가 다 지켜봐왔는데 촬영을 했잖아요, 제가.
네. 네네.
어, 이제 신을 찾는 과정들이 정말 좀 많이 힘들었어요.
네, 맞아요.
선생님들이 진짜 거의 한 서른 시간 가까이 잠을 안 주무시고 <laughs> 선생님을 위해서 이제 굿을, 어, 신내림 굿을 진행했는데요.
<laughs> 맞아요. 음.
어, 정말 많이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좀 많이 속, <laughs> 힘든 것도 힘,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정신적으로도 힘들지만 그냥 좀 마음이 너무 속상했어요, 많이.
어, 남편분도 진짜 오열을 하셔가지고, 와, 그때 제가 좀 많이 놀랐어요.
음. 원래 맞아요. 신랑이 원래 잘 우는 사람이 아닌데 음, 그거 생각하면 또 속상해.
음.
그것도 속상해요, 그냥.
음, 음.
음.
어, 이제, 어, 무당의 길을 걸어 나가셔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많은 손님들이 찾아오실 텐데요.
네.
어떤 무당이 되고 싶고, 어, 손님들한테는 어떤 무당이 되고 싶은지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냥 솔직한 무당이 되고 싶어요. 그냥 좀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제가 이제 직접, 그러니까 받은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정말 기도를 하다 보면 저는 실력, 저는 내림을 받으면 신령님이 이제 주저리 주저리 이래서 저렇고 저래서 저렇다 이렇게 되게 막 인간과의 대화하듯이 말씀을 해주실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는 그럴 줄 알았어요, 진짜로.
오, 네네네.
근데 이제 받아보니까 그거는 아니더라고요. 정말 짧고, 정말 짧고.
음, 음,
그래서 뭐 어떻게든 이제 점사를 보면서 그 짧은 말씀 잘 귀담아 들어가지고 그냥 솔직하게, 그냥 거짓 없이 그냥 그런, 그냥 솔직하게 무당, 솔직한 무당이 되고 싶어요.
음, 음,
그냥 저는 그냥 지금은 그 생각 말고는 솔직히 아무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신령님 말씀 제대로 들어서 제대로 전달해주는 그런 무속인이 되자.
음,
그거 말고는 지금 솔직한 말로는 어떤 생각도 없어요. 기도만 열심히 지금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음.
음.
그리고 이제 무당의 삶도 있지만 가정의 삶도 있잖아요.
네네.
우리 남편과 아이들에게도 한마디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일단 첫 번째로는 일단은 좀 미안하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왜냐하면 내림받기 전에는 제 신랑, 그다음에 제 아이들이 먼저였지만 이제 받고 나서부터는 솔직한 말로는 가족이 중요하지만 저는 이제 신령님이 일단 제일 먼저가 되는 사람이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당분간이 아니고 평생을 그냥 이해를 좀 해줬으면 좋겠는 바람인 거예요. 그, 음, 이해?
음,
그냥 음, 내가 내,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이렇게 노력을 하니 그냥 많은 이해를 조금 바란다고 좀 음, 말하고 싶어요.
음.
음, 음.